트럼본의 김성재입니다. 트럼본의 하태영입니다. 앨토 색소폰의 박예찬입니다. 앨토 색소폰의 강상혁입니다. 트럼펫의 김용연입니다. 참고로 40대입니다. 트럼펫의 박종헌입니다. 테너 색소폰의 김미정입니다. 나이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기타의 주경하입니다. 신디사이저의 김주언입니다. 얼마 전에 결혼했는데 신혼여행 안 가고 연주에 참석했습니다. 피아노의 문지원입니다. 굉장히 미인입니다. 베이스 기타의 백용운입니다. 역시 40대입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테너 박재형, 소프라노 엘리사최 인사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도움 주고 계시는 가수 박정호 씨. 예. 네, <laughs> 거기 계세요. 멀리서 힘든 걸음 마다하지 않고 와주셨습니다. 이지 앙상블. 한국예술벨리댄스협회 키즈무용단.
안무를 맡아주셨던 용예진 협회장님, 예, 그리고 원사운드의 최석윤 감독님, 하나기획의 김하수 대표님, 버전 피에나의 김재현 대표님, 우크 영상의 이인제 대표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드럼에 34년 동안 친구로 지냈고 항상 음악하는데 옆에 있었던 임상훈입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이유는 저 친구도 40대가 되었습니다. 현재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그런데 단연컨대 말씀드립니다. 제가 여자로 태어났다면 저 친구랑 결혼했을 겁니다. 울산 시민 모두가 내년 한 해는 우리 상훈이 장가 보내는데 신경을 좀 써주시면 <laughs> 고맙겠습니다. 도미넌트악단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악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